자, 우리 Kimchiz님의 위피 트레이너 누나, 그리고 코치님의 게인원. 바이오님이랑 붙으면 램법도 인정한다고 하시네요. 착한 램법 인정한다고 하네요. 자, 먼저 선빵 때린, 와, 저거 봐. 평타 3대 맞은 거보다 꿀밤 한 대가 더 세. 내가 봤을 때 가논은 저거 봐, 뇌까지 근육으로 돼 있을 것 같습니다. 날아가고요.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개인원한테 당한 게 많아가지고 위피트레 누나가 이겼으면 좋겠는데, 아, 여기서 바로 발차기까지 바로 들어가죠, 코치님. 제가 코치님이 개인원 한 거 처음 봤는데, 아, 여기서 저게 뭐였더라? 루나라였나? 이름이 루나라였나요? 제가 그 다음에 나온 포켓몬 잘 몰라가지고, 아, 반갈죽 당했는데 위로 쏟아가 버렸습니다. 루나라, 오케이. 자, 저기서 복식호흡 했고요. 단전호흡 했는데 저기 빨라졌죠 지금. 그리고 코치님은 엑조디아 하나 모아준 모습. 엑조디아 두 번째 엑조디아 나왔는데, 자, 위피트레 누나가 먹었고요. 어깨빵 하고, 아, 뒷발차기. 자, 세 번째 엑조디아는 밀려서 떨어졌습니다. 아쉽게도. 자, 뒷발차기 해주고요. 91% 안 죽나요? 가논이 저렇게 잡기 힘듭니다. 자, 한번 저 복귀 방향 노려봤지만 난간 매달려 늦게 올라오는 판단 좋았고요. 자, 세 번째 엑조디아. 엑조디아 누가 모았나요? 저기 위피트는 누나가 모았는데 저렇게 되면은 복귀 실패. 아, 약간 대각선으로 올라오셨어야 되는데 저렇게 힘들었어요. 세 번째 엑조디아 먹으면은, 아, 피탁 쓸 수 있었는데 못 먹었고, 비모 나왔어. 비모 나왔어. 그냥 끝에서 쓰면 되겠죠. 둘 다 비모인데 가논 비복 엄청 세거든요. 저렇게 되면 가논 복귀 실패하죠. 가논, 아, 복귀가 너무 안 좋아요. 다 좋은데 복귀가 안 좋습니다. 복귀를 놓고 모든 걸 잃어버린 가논이었죠. 좋아요. 우리 위피트렌 누나 1승 먼저 걷어주셨고요. 다음 로젤리나 출전해주시면 되겠고, 우리 코치님은 둘 중 하나 아무거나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전략이었습니다. 진짜로. 복귀 요시가 더 안 좋음. 슬기님, 제가 봤을 때 요시보다 저거 개인원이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위피스로 이기네. 대단합니다. 배울점이 많은 플레이가 됐습니다. 아이템을 활용하는 것도 좋았고 비무 활용이 진짜 끝내줬습니다. 힘으로 못 이길 것 같으니까 밀어가지고 이긴 거잖아. 진짜 저런 전략 본받을만 합니다. 코치님은 그대로 가시나 보네요. 코치님은 그대로 가논으로 하실 것 같고, 자, 김치즈님은 로젤리나 가지고 오셔야죠. 4강부터는 노아이템입니다. 맞습니다. 예. 8강까지는 아이템전이고 그대로 가고요. 4강부터는 노아이템이거든요. 4강부터는 그겁니다. 진심 매치입니다. 진심 매치. 물론 지금도 다들 진심으로 하시고 계시겠지만 4강부터는 진심이에요. 종점에 아이템 끄고 합니다. 8강까지만 이렇게 아이템으로 진행하고. 컬린 고생하시네요. 고맙습니다. 아, 양쪽에서 저렇게 때려버리면 할 말 없죠. 두 배로 기분 나쁘죠.
아, 또 저렇게 다 맞아버리면 기분 나쁘죠? 아, 계속 맞고 있어요. 그래도 저거 뭐야, 치코리타가 조금 떨어져 있어가지고 안 맞았는데, 아, 오히려 저기 위스매시 맞아버리고 양쪽에서 두 명 다한테 맞으면 기분 굉장히 나쁘죠. 저희 데미지가 두 배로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아, 아이템전을 이용한 빨아당기기 좋죠. 이런 전략도 좋습니다. 왜냐? 아이템전에서 로잘리나 쓰고 나중에 4강부터 노아이템전일 때는 바꾸면 되거든요. 매 매치마다 캐릭터 픽 밴은 자유기 때문에 다른 걸 바꾸셔도 돼요. 와, 좋습니다. 저거를 가지고 아이템 빨아들이기, 저런 거 준비해 오신 분 내가 없나 싶었는데 저분이 한번 준비해 오셨네요. 제 방송에서 한 번씩 저거 잼난투 할 때 저렇게 쓰시는 분 계시거든요. 저 전략을 오늘도 쓰시는 분 계시네요. 자, 로젤리나 치마 속에 아까 우주 들어있는 거 보셨죠? 자, 포켓몬 두 개나 꺼내주시고 거의 포켓몬 마스터입니다. 지금 코치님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아! 어퍼컷 너무 아파요. 반갈죽보다 아픈데, 아, 이거 맞아서 죽습니다. 이거 무조건 죽어요. 안 죽네요. 내가 말했죠 아까, 공주 컨셉, 여신 컨셉, 이런 여자들이 상당히 무겁거든요. 여기 우리 스매시에서. 로잘리나도 똑같아요. 똑같이 무겁습니다. 약간 좀 여리여리하게 생긴 여자 캐릭터는 다 무겁습니다. 저렇게 복귀 안 좋은 캐릭터한테 저거는 그냥 진짜 필살기죠. 아, 여기서 우리